잠깐 동안 멈췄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멈췄어?
어, 돌이다.
돈 줬잖아, 바보야.
응, thank you. 야, 제, 어, 양종 검호에서 다섯 개만 얻어와봐. 침대 만들게. 침대 만들고 오프닝 하자. 아니, 오프닝이래. <laughs> 끝내자.
벌써 끝내자고?
응.
이 편은 언제 만들게?
이 편 조금 언제 되면 만들자. 집, 집.
너 그럼 이제 갈 거야?
몰라? 놀다가 놀다가.
에이, 계속 찍으면 좋을 텐데.
찍자. 끝.
아직 모르는데?
오세요.
잠깐만.
여러분.
네네네, 여기. 여기서.
일로 오세요.
싫어.
여러분, 아, 아, 그만, 그만. 나 죽어, 나 죽어. 진짜 죽어. 어, 나.
아이, 잘지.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응. 야, 그만, 진짜.
아,
가나님 하지 마세요.
이제 끝내주고.
네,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둘이 끝내자.
아, 뭐라고요?
우리 둘이 끝내자.
아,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또 보자는 거야?
아, 진짜로 하지 마. 진짜, 진짜로. 진짜 하지 말자. 끝내자.
우와, 잘못했어.
아, 미안해. 진짜 하지 마.
아, 나 밀지 마. 때려버린다.
네, 여러분. 아, 그만! 네, 여러분. 네. 한 말씀 해주셔서 가나님 첫 출연 어땠습니까?
서추종, 글쎄. 음, 글쎄요. 핫초코님을 때릴 수 있어서 기분 좋았고, 되게 재밌었어요, 그냥. 다음에도 또 나올 거니까, 어차피.
네. 여기 딱 쓰세요.
싫은데.
아, 빨리 끝내자.
알았어.
네. 오늘은 가나님과의 첫 출연 야생맵을 진행해봤는데요. 다음, 다음 편에서도 만나요.
안 보여. 아!
아, 죄송합니다. 다음 편에서도 만나요. 그럼, 가나님, 아, 가나, 가나님!
네네네네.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하시죠.
어차피 시청자 여러분도 없을 텐데.
아, 빨리 말. 아, 빨리 한 말씀 해.
아, 아, 여러분, 근데 되게 이 친구가 방송을 못하고 되게 그냥, 그냥 그랬어요, 그냥.
네, 가나님도 유튜브가 있으니까 한번 놀러가 보시고요.
저 아직 안 만들었는데?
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죽어, 죽어, 죽어.
죽어라, 죽으라고 하는 건데?
아, 진짜, 진짜, 진짜 하지 마.
죽으라고 하는 거라며.
아, 진짜, 진짜.
죽으라고 하는 거라니까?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오프닝 죽이자.
아니야.
우리 둘이 싸우자.
아, 진짜 하지 마.
아, 근데 이 편도 있으니까 어차피 왜 때렸냐고.
뭐, 그러니까 죽이지 말자. 아, 아, 진짜 죽어. 진짜 죽어.
피 안 차?
아, 차고 있어. 네.
끝내잖아. 야, 나도 이제 삼 인칭 지정 할 테니까 안 때릴게.
네, 여러분. 자, 오늘의 첫 야생맵
이 편도 있으니까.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이 편, 다음 이 편에서 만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세요. 그럼 뿅!